본업은 하나인데 부업은 서너 개. 미래를 위해 부업을 하는 N잡러가 늘어나는 추세죠. 그런데 현재 N잡러들에게 금융사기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물가에 통장만 보면 한숨이 저절로 나오는데요. 취업의 벽까지 높아지자 결국 시간을 쪼개고 쪼개는 N잡의 세계에 뛰어듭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고수익 꿀알바를 선호하는 사람이 늘어났는데요. 바로 이 점을 노린 보이스피싱 사기 수법이 있습니다. 이제 막 군대를 제대한 23살 A씨. 복학을 앞두고 일을 구하던 중 한 광고 문자가 옵니다. 고액 알바 월 500만 원, 초보자 가능 이라는 문구에 솔깃한 A씨. 꿀알바라는 생각이 들자 놓칠 수 없었는데요. 그 즉시 지원! 잠시 후 전화가 걸려옵니다. 채용 담당자입니다. 아르바이트 지원하셨죠? 얼굴 한번 보지 않고 전화 면접만으로 합격! A씨 업무는 간단했습니다. 세금 문제로 계좌이체가 어려운 고객의 돈을 회사에 전달해주면 된다는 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말한 고객이 바로 보이스피싱 피해자였다는 겁니다. 사기범이 피해자에게 보이스피싱을 하면서 요구한 돈을 알바생인 A씨를 통해 수거한 거죠. 단순 업무라고 생각한 알바생 A씨는 아무것도 모른 채 피해자의 돈을 사기범에게 전달하고 말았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된 A씨, 뒤늦게 억울함을 호소해도 법망을 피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미필적 고의라 해도 사기 방조죄가 성립되기 때문이죠. 현금 수거책으로 단순 가담이긴 하지만 5년 이하 징역, 1천만 원 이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직 희망자를 노리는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의 수법, 이뿐만이 아닙니다. 경력을 부풀려 합격시켜줄 테니 통장에 급여 내역을 남길 수 있도록 계좌와 비밀번호 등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수법인데요. 그 결과 취업사기 피해자의 통장이 보이스피싱 피해자금 전달책으로 악용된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꿀알바, 고액알바 문자는 이제 가볍게 무시하세요. 세상에 하기 쉬우면서 돈을 많이 주는 일은 없죠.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력서 제출이나 면접 없이 카카오톡, 텔레그램을 통해 채용하는 곳도 조심. 개인적인 금융정보도 범죄에 도용될 수 있으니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계좌에 입금되는 돈을 다른 사람에게 이체하라고 하거나 누군가에게 현금을 받아 전달하는 업무를 지시한다면 보이스피싱을 의심하고 즉시 수사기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금융사기 3분 컷, 다음 시간에 만나요.